그리고 이 포장이랑 이 컬러가 너무 예뻐서 꺼내두기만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종아리에는 딱 한 번 사용을 해봤는데 종아리에 할 때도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두피가 처지면 얼굴도 처져가지고 여기 측두근 관리만 잘 해줘도 얼굴 라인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측두근도 살짝 지그시 눌러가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솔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괄사 사용하시나요? 한참 괄사 붐이 일었었잖아요. 막 여러 가지 형태의 괄사가 많이 나오고 많은 브랜드에서 괄사가 나올 때 저도 사볼까 말까 하다가 저는 좀 귀차니즘이 심해가지고 어차피 사도 사용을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느라고 괄사를 사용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플로나 괄사를 받게 되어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좀 귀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3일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해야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귀찮지도 않고 진짜 꾸준히 하면은 얼굴 라인 정리가 되고 막 혈색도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간증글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저도 최근에 좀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괜찮아서 오늘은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플로나 괄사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패키지를 받고 너무 놀랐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뭐예요? 이렇게 박스로 배송이 오는데 여기에 플로나라고 적혀있고 박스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어디 여행 가거나 이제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연휴 때 혹시 어디 가신다면은 그럴 때 챙겨가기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플로나가 쓰여있는 파우치도 함께 들어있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이런 종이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플로나 괄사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자세히 나와 있고 뭐 주의사항이나 이걸로 볼 수 있는 효과 같은 게 이렇게 자세히 적혀져 있고 특히 여기에는 마사지 루틴이 있어서 QR코드로 들어가 있어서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로 들어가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종이 아래에 보면 이렇게 완충재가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플로나 괄사는 이렇게 이것도 폭신폭신하게 스티로폼 같은 걸로 들어있어서 깨질 염려는 진짜 없는 그런 배송까지 완벽한 그런 제품이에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플로나라고 되어 있고 너무너무 예쁜 영롱한 약간 레몬 옐로우 그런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게 있는데 이게 혹시나 이렇게 떨구거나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걸리라고 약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괄사 마사지 하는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일단 보여드리려고 포장을 다 넣어놨던 건데 일단 사용하시기 전에는 항상 물이나 알코올 스왑으로 세척을 하고 사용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버 최모나님이 제작에 참여하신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최모나님이 올리신 영상들 중에 괄사 관련된 마사지 영상들이 엄청 자세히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많이 봤고 그거를 보면서 따라했는데 사용하기 전에는 뭐 마사지 크림이나 오일 이런 거를 바르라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마사지 크림을 알아봤거든요. 근데 마사지 크림이 마땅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 있는 크림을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그냥 일반 수분크림이고 거의 다 써가가지고 최근에 잘 사용을 안 하고 있거든요. 다른 크림을 쓰게 돼서 잘 사용하지 않는 크림을 이렇게 짜서 발라가지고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얼굴형 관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크림을 충분히 발라야 돼요. 이게 제가 처음에 받고 나서 뭣도 모르고 막 따라한다고 했는데 이게 크림을 안 바르니까 좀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막 푹푹 이렇게 끊기더라고요. 좀 땀났을 때 문지르는 느낌처럼. 그래서 크림을 꼭 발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발라주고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제 마사지 방법 같은 경우는 최모나님이 올리신 영상에 엄청 자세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 영상들 중에 보고 따라하고 있는 방법이라서 그 영상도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래서 먼저 여기를 처음에 목 뒷부분에서 아래 여기까지 그냥 살살 쓸어내려요. 한 10초 정도? 이때는 막 누르거나 뭐 이게 사실 그냥 하다 보면 이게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절대 세게 하지 말고 그냥 살살살살 하라고 해서 저도 살살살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20번 정도 쓸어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쓸어내려주고 저처럼 마사지 크림이 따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앰플 크림? 이런 거 사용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안 하고 안 바르는 것보다는 무조건 바르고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똑같이 한 20번 정도 내려줄게요. 괄사가 이걸 만들 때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는 다른 괄사를 사용해보지는 않았지만 일반 막 많이들 쓰는 괄사 보면은 얇게 생겨가지고 얇고 이렇게 판처럼 생긴 괄사들이 좀 많잖아요. 그런 괄사들은 어떻게 보면서 그런 생각했거든요. 이게 떨어지면 약간 깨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거는 엄청 내구성 좋게 만들어진 것 같은 게 되게 튼튼해요. 가벼운데 엄청 무겁지도 않고 적당한 무게감인데 내구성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괄사 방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마사지 방법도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그때그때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덜 귀찮다 할 때는 풀로 따라 할 때도 있고 좀 귀찮다 하는 날에는 몇 가지만 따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은 여기 뒤통수를 가운데 중심으로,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나눠서 뒤통수 아랫부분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려서 중앙 정도까지 이렇게 쓸어줍니다. <laughs> 좀 순서도 사실 제 맘대로 할 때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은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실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한 10번 정도? 이때는 지그시 눌러주면서 하면 좀 시원한 느낌이 살짝 들어요. 반대쪽도. 이게 100% 진짜 국산 흙이랑 백토로 만들어가지고 쉽게 이제 이가 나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얇은 애들은 조금 불안불안하잖아요. 뭔가 잘못 떨구면은 쪼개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내구성이 좋아가지고 튼튼해서 이도 잘 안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포장이랑 이 컬러가 너무 예뻐서 꺼내두기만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측두근을 해줄 건데 측두근에 얼굴 근육이 몰려있대요. 그래서 여기만 마사지를 잘 해줘도 얼굴 라인 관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두피가 처지면 얼굴도 처져가지고 여기 측두근 관리만 잘 해줘도 얼굴 라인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측두근도 살짝 지그시 눌러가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때는 약간 눌러주면서 하고 있는데 확실히 좀 시원해요. 그리고 좀 아픈 부분이 있거든요. 이것도 처음 하는 사람은 아프고 시원한 부위가 있는데 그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눌러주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세게 누르지는 않고 있어요. 괄사는 정말 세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해서 살살살살. 근데 확실히 시원해요. <laughs> 이렇게 이거는 한 10번에서 20번 정도 하는데 양쪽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여기 할 때도 이게 면적이 넓으니까 확실히 한 번에 하기도 되게 편리하고 엄청 시원함이 느껴져서 딱 좋은 것 같아요. 잡고 사용하기에도 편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쪽도. 그리고 괄사는 저녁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루틴으로 만들기도 편하고 저녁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무게도 이렇게 들고 있어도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 손으로 잡고 하기에도 되게 편하게 생겨가지고 따로 마사지 안 받고 이걸로만 시원하게 풀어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괄사 하나만으로 얼굴이랑 바디 관리도 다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진짜 편리한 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머리를 했으니까 한번 닦아줄게요. 물티슈로. 턱선 정리도 해줄게요. 여기 끝에 라인 끝부분을 사용해서 이렇게 여기 턱 살짝 이때 약간 눌러가면서 이때도. 괄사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저처럼 다들 실수하실 것 같은데 물론 막 저는 엄청 세게 누르진 않았어요. 괄사 주의사항으로 너무 세게 누르지 말라고 해서. 근데 확실히 세게 누르니까 좀 아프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지그시 눌러준다? 그리고 지나간다는 느낌? 으로만 해줘도 확실히 시원하거든요. 여기도 한 10번 정도만 해줄게요. 이때 이렇게 누를 때 턱 밑을 할 때는 조금 눌러가면서 하고 이 밑으로 내려갈 때는 그냥 살살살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딱 괄사를 할 때는 딱 자기 직전에 앉아가지고 영상 틀어놓고 따라하면서 하면 딱 루틴으로 만들기 너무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은 여기 방금 했던 부분이랑 쓸어서 쇄골까지 싹. 이때도 쇄골은 특히 뼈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냥 슉 지나간다? 스친다 정도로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 10번 정도?
제가 지금은 스트레칭 같은 걸 좀 안 하고 했는데 같이 하면은 조금 더 시원하거든요. 이거 괄사 하기 전에 뭐 이렇게 목을 좀 풀어준다든지 어깨도 좀 풀어주고 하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종아리에는 딱 한 번 사용을 해봤는데 종아리에 할 때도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살살살살 끝내주면 이렇게 하면 괄사 마사지 끝이에요. 진짜 엄청 간단하죠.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은 과정이 있는 영상도 있을 텐데 저는 딱 이 정도로만 해서 끝내고 있고, 사용을 하고 나면은 알코올 스왑이나 물로 세척을 꼭 해주셔야 돼요. 사용 전후로 사용을 해야 아무래도 피부에 닿는 거다 보니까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관리를 해줘야겠죠? 오늘은 플로나 괄사를 이용해서 괄사 마사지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하는 방법은 조금 야매스러운 <laughs> 방법이기 때문에 좀 자세한 영상이 궁금하다 하시면은 최모나님 유튜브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이 플로나 제품은 자사몰에서 오늘 배송이라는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후 1시 이전에 주문을 하면은 서울은 당일 도착을 하고 경기 지역은 익일 새벽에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빨리 받아볼 수 있어서 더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괄사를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디 마사지 할 때 잡기에도 편리하고 되게 시원하고 인체공학적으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세게 하지 않아도 좀 깊숙한 곳까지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괄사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플로나 제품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